안녕하십니까. 금당사랑방의 월산입니다. 오늘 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주에서 시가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통 연초가 되면은 사주나 점을 많이 보러 갑니다. 사주를 보러 갔는데 술사에 따라서 감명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사주를 보러 다니신 분들은 자기의 사주를 대충 알기 때문에 전에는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 사주를 보니까 또 다르게 나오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보는 사람에 따라서 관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용신을 보는 방법, 또 오행을 구분해 가지고 조합을 보는 방법, 십신을 구분해서 대입해 보는 방법, 또 신살까지 다 포함해서 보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볼 때 사주를 푸는 사람의 생각과 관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같은 명을 놓고 볼 때는 같은 이야기가 나와야 맞겠지요. 하지만 다른 이야기가 나온다 해서 그것이 틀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다를 뿐이죠. 사주를 보러 가시면은 대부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생년월일만 말씀하시고 사주를 어떻게 푸는가 듣고 계십니다. 이것은 사주를 풀이하는 감명자에게도 정확한 풀이가 어려워지는 그런 행태입니다. 어느 정도 과거 이야기라든가 현재의 상황 이런 것을 말씀을 해 주시면은 더 정확하게 풀이해 나가고 좋은 감명으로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 조용한 가운데 아, 이 사람이 어떻게 푸는가 보자 하고 기다린다면 그것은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점집이 아니기 때문에 사주는 또 틀린 거죠. 콜드 리딩 기법이 아닌 이상 사주 푸는 경우 힘들게 푸는 경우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콜드 리딩 기법은 상대가 아무런 사전 정보가 없이 상대의 속마음을 알아내는 기술입니다. 이런 것들은 술사가 가지고 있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힘든 이야기죠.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사주를 넣어 가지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차라리 점집에 가시는 것이 더 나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은 사주를 보러 가셨을 때 어떻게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태어난 시간을 몰랐을 경우 어쩌겠습니까? 시간을 모르면은 사주 중에 한 주가 없는 경우 3주만 가지고 사주를 본다고 합니다. 물론 일간이 중요하니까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사주풀이가 힘들어지죠. 금묘화실론에서 말년과 자식궁이 없기 때문에 파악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한 3주만 보는 것은 오행의 구성을 모르니 정확한 확률이 떨어지지요. 또한 감명자가 어떻게 말씀을 해 주시면은 시간을 알아낼 수 있다 하는 것은 그것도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이 아닌 이상 시를 어떻게 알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는 사주를 감명하는 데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립니다. 3주만 놓고 사주를 본다는 것은 수박 겉핥기식이죠. 이런 것들을 왜 말씀드리냐면은 시를 모르고 사주를 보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시를 몰라도 사주를 받을 수 있다? 이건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신인가는 모르겠는데 그건 어려운 일입니다. 3주만 놓고 보기 때문에 종합적인 판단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상 말씀드렸듯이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시를 모르니까 3주만 가지고 사주를 보는 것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오행의 구성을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앞날의 일이라든가 미래의 일을 구분할 수 없겠죠.
또한 말년이나 자식궁을 모르기 때문에 사주풀이 자체가 정확성도 떨어지고 풀이 자체는 안 된다고 봐야 맞는 겁니다. 그런데 시를 몰라도 사주를 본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은 탁월한 능력을 가진 분이시겠죠. 시를 모를 때는 꼭 시를 부모님에게 알아보던가 주변 지인에게 알 수 있는 것을 선택하셔가지고 시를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명자인 술사가 시를 맞춘다는 것은 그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시를 알아가지고 가셔야 사주가 정확하게 감명이 되고 분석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려봅니다. 물론 시를 몰랐을 경우 대운의 흐름이라든가 일년 운의 흐름 이런 것들은 알 수는 있습니다. 일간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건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 말년 오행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말년과 자식궁이 중요한데 그 궁을 모르고 사주를 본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이야기죠. 그러니까 사주를 보러 가실 때는 꼭 시를 확인하시고 가셔서 내 사주 전체의 흐름과 사주 좋고 나쁨, 또 운의 흐름 이런 것들을 대입해서 좋은 이야기로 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주에서는 시가 중요하기 때문에 사주를 보러 가실 때는 꼭 시를 확인하고 가십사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